맡으신 캐릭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반갑습니다. 김래원입니다. 어, 이번에 재훈이라는 가장 보통의 연애에서 재훈이라는 역할은 어, 굉장히 까칠하고 무심한 듯하지만 좀 허당끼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의외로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배려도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공효진 씨.
네, 안녕하세요. 공효진입니다. 저는 이번에 영화에서 오선영 광고회사 다니는 여자 역이고요. <laughs> 저 사실 오늘 이 영화 캐릭터 소개가 이 자리가 정말 처음이라 준비도 <laughs> 잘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좀 음, 어수선해도 좀 이해 부탁드리고, 일단은 제 캐릭터는 뭐 그냥 어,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냉, 냉소가 가득한, 네, 아주 솔직한 여자 오선영 역을 맡았습니다.
어, 오늘 또 공식 첫 자리라. 예. 당차고. 예. 네, 반갑습니다. 강기영 씨.
예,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가장 보통의 연애에서 재훈이 친구 어, <laughs> 병철이 역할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어, 극중 인물은요, 음, 프로 참견러 그리고 어, 항상 예상이 빗나가는 그런 좀 허술한 친구, 예, 어, too much talker입니다. <laughs> 네,
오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가장 보통의 연애를 연출한 김한결입니다. 이렇게 관심 갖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래원 씨, 예고편 공개되자마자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김래원이 현실 로맨스로 돌아왔다. 너무 반갑다 하는 반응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랜만에 로맨스 장르 영화로 돌아오셨어요. 기대도 되실 것 같고 감회도 새로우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어, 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공효진 씨랑 같이 호흡을 하게 돼서 뭐 개인적으로 그 부분에 기대를 많이 했고 저희 촬영할 때는 너무 좋은 호흡으로 즐겁게 촬영을 했어요.
음.
그리고 뭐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달렸죠. 어떻게 봐주실지.
관객의 몫이다라고 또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공효진 씨, 또 이번 영화에서도 좀 전에 메인 예고편을 저희가 함께 봤는데 로맨스 퀸다운 또 굉장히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를 해주셨는데 이번 작품에서 또 공효진 씨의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되거든요. 어떻습니까?
어, 저도 래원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오랜만에 십, 한 육, 칠 년 만에,
이천삼 년도였죠? 눈사람.
네, 정말 그때는 약간 사리 분별이 잘 안 되는 나이에 <laughs> 정말 아기 배우일 때 둘이서 조재현 선배님이랑 같이 영화 드라마 눈사람이라는 거 같이 하고 이렇게 다시 만났는데요.
그렇죠. 예. 음.
음, 저도 내내 아, 래원 씨랑 또 한번 연기를 하면 좋겠다, 좋겠다 생각하면서 서로 좀 전달만, 사람, 사람 통해 전달만 하다가 같이 하게 돼서 기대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지금 뭐 예고편에서 보신 것처럼 너무 반갑게 그때 그 사람들이 다들 좋아하는 약간 허당미와 찌질함을 같이 겸비했지만 멋진 남자, 네.
음. 음. 재훈.
그런 역할이어서 하는 내내 우-, 재밌었고 또 예고편 보고 역시 진짜 잘하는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네, 근데 음, 이번 저 역할은 음, 어떻게 보면 어, 약간 연상이 되는 제가 했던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뭐 대본을 보면서부터 했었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이 다르게 하려고 노력했고, 이번엔 네, 아주 냉소적이고 감정적이지 않은 여자, 네, 그런 역할이라 좀 달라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확신합니다. 네.
또 다른 또 공군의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말씀을 듣고 보니까 십육 년 만에 만난 두 분의 현실 로맨스 케미가 어떨지 정말 이야기만 들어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laughs>